안녕하세요. 대전 매화선녀당의 매화선녀입니다. 오늘은 을사년 삼재 중에 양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뭐 개개인마다 다르고 다 사주가 다르니까 뭐 모든 분들이 이렇게 해당되는 건 아니고요. 전반적으로 이러이러한 것들이 조금 더 많았다라는 거를 오늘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첫 번째 말씀드리기 전에 양띠분들은 일단 양하면 되게 순하잖아요. 깨끗하고 고집이 세요. 양띠들이. 고집도 세고 욕심도 많고 성격이 조금 급한 것 같아요. 생각이 많다 보니까 굉장히 스트레스도 많을 거예요. 사람이 스트레스가 많으면 당연히 잠도 못 자겠죠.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뭔가 이렇게 조금 지루한 권태감이라고 해야 하나? 그런 것들이 조금 더 이렇게 수면 위로 올라온다라고 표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조금 소홀할 수도 있고 자꾸 다른 거에 기웃거릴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뭐 직업을 바꾸려는 분들도 제법 계신 것 같아요. 양띠분들이 조금 모험의식? 이렇게 그런 걸 조금 하시는 분들이 제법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새로운 어떤 거를 하려고 마음 먹거나 그거를 실행에 옮기시는 분들도 있고, 네, 어쨌든 뭔가 또 양띠분들은 내가 한번 뭔가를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으면 칼을 뽑은 거잖아요. 무라도 한 번은 베세요. 근데 이제 그거를 솔직히 직업이란 자체가 자주 바뀌는 게 좋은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잘 생각하셔서 뭐 새롭게 발전하는 전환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뭐 이렇게 자존심도 세고 욕심도 많고 굉장히 당당하세요. 근데 또 나쁜 표현을 조금 부정적인 표현을 하자면 모르겠어요. 제가 겪어본 뭐 손님이나 주변 분들로 봐서는 어쩔 때는 저게 진심인가? 라고 생각할 정도로 그 사람의 속마음을 잘 모르겠을 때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뭐 자신감이 있는 건 당연히 좋은 거예요. 기죽어 있는 것보다. 그렇지만 올해 같은 경우는 내가 뭔가를 함에 있어서 힘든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남한테 조금 아쉬운 소리를 한다든지 그런 일이 조금 있어요. 그렇다고 너무 기죽지 마시고 너무 나를 작게 이렇게 과소평가도 하지 마시고, 그래도 어쨌든 내가 갖고 있는 본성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당당하게 무엇을 하시더라도 그렇지만 잘 결정을 하셔서 이렇게 움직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움직이다 보니 재정적으로, 금전적으로는 소비가 그렇게 원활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금전 자체가 어느 정도 이렇게 들어오고 나가는 걸 표현하자고 하면 아, 조금 이렇게 되는 것 같아. 그러다 거기에서 정체기가 생길 수 있어요. 그러면 사람이 뭔가 내가 올해 이번 달에 1,000만 원을 벌었어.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뭐 고정적인 월급이 있기 때문에 뭐 해당은 안 되겠지만 어쨌든 내가 꽁돈이 생기든 해서 1,000만 원이 들어왔어. 그래서 내가 백을 샀어. 명품 백을 갖고 싶었던 걸. 근데 이거를 현찰을 다 주고 사냐? 대부분 현찰 안 주고 사잖아요. 카드로 사잖아요. 그거 어떻게 갚을 거야? 다음 달엔 돈 안 들어올 건데. 그러니 항상 금전적인 게 원활하게 순탄하게 이렇게 돌아가지 않는다. 그러니 지금 당장만 생각하지 말고 조금 뭐 3개월, 6개월 이렇게 조금 장기적으로 보셔서 이제 소비를 이제 조금 잘 생각하시고 계획적으로 소비를 하셔야 그나마 내가 조금 재정적으로 덜 힘들겠다라고 봐져요. 이제 건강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예민해요. 양띠분들이. 그러다 보니 이제 뭐 생각도 많고 그래서 스트레스 때문에 뭐 두통, 뭐 불면증 이러다 보면 이게 자고 일어난다고 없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게 그 다음날도 간단 말이에요. 그럼 당연히 일에도 분명히 이어지잖아요. 그러면 내가 하는 일에도 내가 100% 할 수 있는 일을 뭐 7, 80% 적게는 반도 못하는 경우가 생겨요. 그러면 누군가한테 양띠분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뭔지 아세요? 지적이에요. 남한테 어떠한 충고 뭐 이런 걸 듣는 걸 굉장히 이렇게 힘들어하세요. 그런 걸 자꾸 내가 들어야 돼. 남한테 안 좋은 지적을 자꾸 들을 수 있는 그런 해이기 때문에 조금 뭐 생각도 조금 단순화시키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스트레스도 좀 줄고 또 사람이 잘 먹고 잘 자야 되잖아요. 숙면이 정말 보약이래요. 반만큼. 그러니 푹 주무실 수 있게 조금 생각을 조금 이렇게 단순하게 하시면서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어요.